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끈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 직접 제작할 수 있는 방법을 방송을 여러 번 해드렸습니다만은 오늘 최종본으로 끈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성역도, 기역도, 세수공, 이 수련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끈이라고 생각됩니다. 일차원적으로 우리 피부와 접촉되는 부분이 끈이기 때문에 이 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끈에, 이 끈, 네, 요 끈, 끈과 요 기구의 원조는 부산의 박 선생님입니다. 예. 이 성역도를 전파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상당히 노력하셔서 이런 기구와 끈을 만드셨죠. 예. 참 대단하시다고 생각됩니다. 예. 근데 이, 이 끈이 제작하는 방법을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이 나이 있으신 선배님이나 여러분들이 이 끈 제작하는데 상당히 힘이 들다, 어렵다 아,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또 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끈 제작하시는 여러 군데를 의뢰를 해서 좀 또 이 끈을 제작해서 이 성역도 보급을 전파를 위해서 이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일단 일단 먼저 이 끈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끈이 가로 세로 구십에 구십입니다. 구십에 구십인데 요거를 이렇게 일단 아, 절반으로 접습니다. 절반으로 접고 절반으로 접고 요 끝에 부분을 삼 등분이 되게끔 삼분의 일을 접습니다. 예. 요런 접은 상태에서 사 센티미터가 되게끔 사 센티미터가 되게끔 계속 접어 주셔 가지고 예, 접어주셔서 이게 이 박음질은 어쩔 수 없이 수선집에 맡기셔야 됩니다. 예, 맡기셔야 됩니다. 수선집에 사슬제가 되게끔 하셔가지고, 예. 저도 제 나름대로 이 제가 직접 끈을 제작하기 위해서 여러 군데를 많이 알아봤습니다. 근데 이 공단천이 좋은지 안 좋은지 제가 잘 알 수 없죠. 이 대구의 유명한 서문시장 많이 쫓아다녀 봤습니다. 이 공단천의 가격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자, 이 공단천, 그리고 이 공단천, 그리고 이 공단천, 그리고 요 공단천. 예. 여러분들 보시기에 예, 가격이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예. 저도 제 나름대로 저에게 맞는 좋은 끈을 제작하기 위해서 많이 쫓아다녀 봤는데, 공단천을 판매하는 사람들조차도 이 공단천이 좋은 천인지 안 좋은 천인지 구분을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 공단천이 얼마일 것 같습니까? 이거는 좀 어떻습니까? 모르시겠죠? 이게 공단 한마 천 원입니다. 천 원. 요거는 제가 인터넷으로 주문한 거 삼천오백 원. 요거는 이제 우리 전라도에 우리 모임에 계신 분이 보내주셨는데 요거 한마에 사천 원이라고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가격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걸 끈을 제작하시는 분이 제일 좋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공단천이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걸 구하려고 제가 쫓아다녔는데 못 구했습니다. 예. 사천 원, <laughs> 삼천오백 원, 천 원. 이 재질은 제가 잘 모르니까 가격을 모르겠는데요. 근데 이 끈이, 끈과 이 비너가 이 성역도, 기역도, 세수공 수련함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내 몸에 딱 적응되게끔, 적응되게끔 하셔가지고 수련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게 적응된 만큼 내 피부와 동일하게 느낌을 감각하고 수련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끈을 직접 제작하시는 것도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예, 왜냐하면 그 사람의 정성이 들어간 만큼 그 끈과 내 몸이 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예. 하여튼간에 이런 걸 뭐 제가 추천드린 거는 직접 제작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저도 이 수련함에 있어서 끈이 상당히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작하는 동영상을 남겨 드렸습니다. 일단 이 끈은 제가 이걸 사용해 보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재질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일단 이거는 이제 천이 한 개 덧입혀져서 제가 이걸 사용해 볼 때 요걸 맨살에 댈 때는 이 똘똘이님이나 이거 밀림 정글 피부에 당겨짐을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만의 그 수련 방법이 이 부분에 이제 알로에를 바르고 이 피부에 체결했을 때 그 털의 당겨짐이나 그런 게 좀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이 공단 부분에는 알로에를 절대로 바르시면 안 됩니다. 부상과 데미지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 공단천이 미끄럽기 때문에 이 부분에 알로에를 절대 바르시면 안 되고요. 제 경험입니다. 이 부분에 알로에를 발라서 딱 끈을 체결해서 수련해 본 결과 어, 상당히 어, 좀 괜찮았습니다. 예, 어디까지나 저의 방법이니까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수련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 끈이 이렇게 하면 공단천이 체결되는 부분이고요. 이게 양쪽으로 원하시는 대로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천 쪽으로 체결하셔서 수련할 수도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좀 할 수 있도록 해서 이걸 만드셨는 것 같은데 뭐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일 좋은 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끈을 제작하셔서 수련에 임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끈이 제작하다 보면 정성과 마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더 애착이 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성역도, 기역도, 세수공 이 끈을 여러분들이 이 수련함에 있어서 잘 제작을 하시든지 하셔서 어, 수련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제가 참 안타까운 게 이 남자 몸에 진짜 좋은데 이걸 이 금전적인 장사나 이런 부분으로 흘러가는 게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아픕니다. 참 알고 있는 지식이나 정보를 서로서로 공유하면서 여러 사람들이 어, 효과나 좋은 점을 경험을 같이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공개를 하는 이유는 제가 뭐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너무나 이 성역도, 기역도, 세수공 수련이 남자 몸에 정말 좋기 때문에 이렇게 다 함께 누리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해드립니다. 여러분, 이 성역도 수련에 눈으로만, 이론으로만 보고 계시지 말고 직접 경험하시고 체험하셔서 진짜 좋은 수련인 걸 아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